위닉스 뽀송 제습기 비교 분석 1L부터 21L까지 당신에게 맞는 모델은 무엇일까요? 꼼꼼하게 비교해보고 최적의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위닉스 뽀송 제습기 16L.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해 강력한 제습 능력을 만나보세요. KC 인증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11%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혜택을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위닉스 뽀송 제습기 12L DXTE120-MPK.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29% 할인된 가격 209,440원에 만나보세요. 뽀송뽀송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뽀송뽀송한 위닉스 제습기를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38% 파격 할인가에 10% 환급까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위닉스 뽀송 제습기 12L DXAW120-NYK 44% 파격 할인. 쾌적한 실내를 위한 최고의 선택. 20만 3천원으로 건강한 습도 관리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뽀송뽀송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위닉스 제습기가 25% 할인에 10% 환급까지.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줄 1등급 제습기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앱으로 간편하게 조작하고 내부 안심 건조 기능으로.